아, 이게 비관통이라고요? 이게? 안녕하세요. 도탄 한 번만. 아, 씨. 스티비라면 근데 가능성 있어. 장전 빨라가지고. 미친, 이거 뭐야, 씨. 아, 쟤한테 맞으면 안 되는데 스티비한테 두 방 맞아야 돼. 지금 스콜지. 그렇지. 아, 야, 스티비야, 나 한 발만 안 뚫리게 살살. 살살 가능? 살살? 아이씨. <laughs> 아니, 이걸로 도탄을 어떻게 함, 님. 저거 스위스 안전은행이잖아. 진짜. 자산 동결했네, 저기다가, 트윕에다가. 아, 참, 진짜 이거 미치겠네. <laughs> 꼬문 타든가라고. 진짜 못됐다. 어떻게 저렇게 못됐지? 진짜. 그러니까 저런 분은 이제 그거지. 이제 밸런스에 대해서 비읍자도 꺼내면 안 되는 사람이야. 이 게임 욕하면 안 돼요, 진짜. 자기한테는 최고 밸런스죠. 진짜. 자기가 유리한 쪽으로, 이득 볼 수 있는 쪽으로 최고인데. 상대는 겁나 공격적이야. 우리는 안 가는데. 쟤는 뭐 체력이 없는데도 그냥 와.
무슨 일인지. 얘 보니까 중간포 같던데. 아닌가? 아니구나. 아씨. <laughs> 아니구나. 아씨, 겁나 아프네. CDC도 잘해요. 얘들아, 좀 질서 정연하게 해라. 진짜 그거. 운전을 이게 일자로 왜 못하니? 다 같이 쓰면 쓸 수 있는데. 아, 요즘 여기로 가도 안 맞나? 저 뒤에 구축각은 나올 것 같은데. 안 나오나? 아, 한번 가려지네. 어이, 괜찮네 이거. 와, 방금 봤음? 저 도탄 나는 거? 하부 도탄 나가지고 탄, 와, 좀 뭐냐? 말이 됩니? 아, 우리 팀 너무 잘한다잉. 11대 0? 할 게 없는데요? 아니, CDC가 지금 막 화력을 하려고 준비하는 중인데 이거 우리 팀 너무 잘해요. 상팀 근데 진짜 너무 과감하게 했어. 저렇게 하는 애들 잘 없는데. 나 저쪽 팀이었으면 오히려 좋았을 텐데. 나도 같이 가가지고 막 옆에서 진짜 으쌰으쌰 잘할 자신 있는데. 아, 이거 이걸 실수하네. 너무 맛있어요. 130pm 어딨냐. 보라스크 사망. 이건 내 건데? 잠깐만, 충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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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씨, 내가 할걸 이 새끼. 야, 아, 이거 미디움 아니야? 미디움? 내가 경전인데 얘 하는 거 보면은 이거 무게 나보다 무겁지 않나? 저 미디움이야, 미디움. 와, 저 600을 넣었네 충각으로. CDC 생긴 게 약해 보인다고요? 아닌데? 와, 뭐야? 4000 들였어, 이치로. 내 옆에 있던 친구. 얘가 깡패네.
CDC 생긴 거 왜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? 아니 뭔가 나는 왜 묵직함이 느껴지지 이거 보고? 묵직한 것 같은데? 게임 잘하는 애들 맞는데 남자가 아니라고. 근데 저게 잘하는 것도 맞긴 한데 못하는 것도 사실이에요. 저런 거는 이제 그거지 이제. 한두 번 써먹을 수 있는데 매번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일단은 승리에 기여하질 않아요. <laughs> 맞잖아. 도망가가지고 저기 서 있는 거야. 아 그러니까 저게 근데 딱 저 탱크들이 제일 심한 것 같아. 뭐 구축은 구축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뭐 구축은 또 제약이 있으니까 그렇다 치는데 레오하고 프로젝트 보면 저게 제일 심해. 저거 타는 애들, 저거 주력으로 타는 애들 보면은 진짜 겁나 사려 그냥. 진짜 한 발도 안 맞으려고 그냥 용을 써 그냥. 진짜 그거 맞고 가면 잡는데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상황 있잖아요. 그거 맞고 가면 잡는데 와 내 차에 있는 기스 나면 안 된다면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본진에 서가지고 차 닦고 있어. 걸레 들고 와가지고 아이고 우리 이쁘다 내 새끼 하면서 기스도 안 내려고 진짜. 저는 저게 제일 싫어요. 그래서 미디움 중에서. 그러니까 이 맵으로 치면은 레오파드하고 그 저 뭐냐 프로젝토는 딱 이런 자리에 100%임. 진짜 12타 가면 저기 100% 한 대 서 있어요. <laughs> 구축 제외하고 미디움 그 두 개 중에서 하나. 팀에 저거 3대씩 있으면 져. 그래도 진짜. 진짜 진다니까. 아까 우리 팀 레오 같은 사람이 진짜 드문 사람 진짜. 근데 저분은 이제 rating도 좀 있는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. 저런 사람들 이제 레오파드 말고 다른 거 타면 더 잘 타지 솔직히. 진짜 이거는 과학으로 증명된 겁니다 진짜. 과학이에요 저. 과학 되게. 아 아니지. 아 나 사고 나 몰랐다. 다행이다. 와 내가 저걸 당할까봐 씨 숨죽이고 있었는데 와 내가 아니네. 뭐야 이상한 애가 오는데? 선생님들? 얘가 저 괴롭히는데요. 저 괴롭혀요 애들이가 아니고 얘가 저 괴롭혀요. 아 장전 왜 이렇게 빨라? 이거 장전 이렇게 빨랐어? 뭘 후퇴를 해? 니가 와! 어떻게 빠져 이거를? 얘가 그냥 들이대는데 <laughs> 나 잡으려고. 오 몰랐어요. 오 이 지치는 뭐예요? 헉! 좋습니까?
아, 진짜 진짜 재밌네, 재밌어. 아니 <laughs> 진짜. 아니 왜 저격 자리는 항상 높게 만드냐고. 왜 라인보다 항상 위에 있냐고. 왜 다 볼 수 있냐고 거기 있으면. 아, 말이 되냐고 저게. 진짜 밸런스 너무 돌았어. 아, 10탑이어가지고. 우와! 아, 그냥 뺄걸. 아, 너무 욕심냈다 이거. 아, 진짜 너무 욕심냈어. 내가 보였나봐. 아, 떠 있었나봐 계속. 도탄 한번 OR 팀 1등이요? 아, 팀 1등? 아니, CDC로 팀 1등? 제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, 이거? 와, 근데 진짜 그 정도는. 근데 갑자기 그러면 후회졌는데요? 그거에 5만원? 와, 너무 후하신데. 이번 판 바로 1등 갑니다. 예. 아, 감사합니다. 또 안전자산이 아니고, 야, 안전투자 감사하고요. LT432? 저것도 가능성 있긴 해. 1375 그런 거. 1375 가능성 있네. 도탄 노리는 것보다 제가 이번 판 1등 하는 게 더 쉽지 않나. 제 생각엔 그렇네. 이번 판 바로 1등 하고 바로 종료하겠습니다. 네. 자러 가겠습니다. 또 해자 미션 걸어주셨네 갑자기. 아. 전면 30mm라고? 50mm? 50mm 이거? 개미쳤네. 롤 AXM CDC? 왜 웃어? CDC is God 이러던데? 저 친구 좀 게임 좀 할 줄 아네. 생긴 것만 봐도 겁나 세 보이잖아. 이 탱크는 그 생긴 외모하고 좀 반대예요. 좀 잘생기면은 성능이 안 좋아. 민호 봐봐. 그냥 진짜 개 얼빵하게 생겼는데 그냥 개사기잖아. 진짜 생긴 거 뭐 진짜 그 최고인데 진짜. 최고 얼빵한데 진짜. 진짜 역대급 똥 디자인인데 진짜. 지나가나? 아, 안 지나가나?
궤도가 보였어요. 수키 빠졌어? 오, 늦게 썼네. 애매할 텐데. 와우, 승육 블랙. 개간지나. 승육 블랙. 나도 승육 블랙 사고 싶다. 703 해치. 어우, 저기 안 맞네. 근데 여기 조금 빡센데요? 이거 CC 이게 있어가지고 이탈리아 구축 저거 너무 사기라서. 쟤도 근데 차체 가리면 약점 없지 않나? 좀 됐냐? 이거 위에서 약간 좀 패줘야 되는데 너무 내려왔다. 와, 비페라도 큰일인데 이거. 다시 올라가. 와, CDC 근데 발차 진짜 좋다. 개빨라. 이거 언덕 올라가는 속도 보세요. 마력 그냥 개쩌는데? 진짜. 어그로 끌지 말지. 나왔을 때 때리는 거야 진짜 개맛있네. 야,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되네. 근데 얘는 빨라가지고. 야, 진짜 빠른 거 하나밖에 없는 진짜 똥이다. <laughs> 진짜 빠른 거 하나밖에 없다. 그마저도 보라스크도 빨라. 그마저도 다른 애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야. 야, 슬프다 슬퍼. 어라? 왜 나 눈물이. 진짜 슬픕니다 CDC. 아껴주세요 CDC 좀. 아, 저걸 못 뚫어 진짜. 얼마나 좋으면서. 우리 승유 블랙 던지는데? 장전 됐어? 페레그린 이거 은근히 좀 무서운데. 클립이어가지고.
아, 이게 내 건 안 맞고, 씨, 난 뚫렸네. 야, 이각 뚫렸어. <laughs> 아. <laughs> 야, 이거 T각이 의미가 없다. 경전이야, 경전 그냥. 아, 저 뚫었어야 되는데. 어? 아, 저 궤도로 씹은 거라서 그거다. 궤도 이거 바깥쪽 차체 없는 부분 씹혀가지고 그거 안 들어가. 야, 이거 탄 좀 빼줘 누가. 야, 나 이번 판 1등 잘하면 못하겠는데. 딜 너무 못했는데. 아니, CDC 치고는 딜 잘한 건데 이게 1등이 될지는 좀 미지수네요 이거. 아니, CDC 치고는 진짜 굉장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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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굉장히 스무스하게 했습니다 이번 판. 진짜 아시죠 여러분들. 이게 CDC라는 걸 감안하고 보면 저거 충각까지 해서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오, 날 본다고? 갑자기? 아, 1등 하나? 아, 근데 3000딜 한 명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1등 못할 것 같지 왜? 1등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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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눈치 없게. Holy shit. <laughs> 아이씨. 아, 겨우, 1등, 1등. 1등, 1등. 아, 1등. 1등, 1등. 1등! 한 번 더 하겠습니다.